하늘 모두 뜯다.
할미 모자랑 똑같아.
아, 똑같아.
모두 뜯다.
가자.
이나도 뜯지.
귀여워. 어, 은하도 쌌지.
응, 귀여워. 응.
뭐?
오?
엄마랑 같이 주자.
막 잡아 당긴다, 이게
이렇게 하면.
응.
하니까.
와, 잘 먹는다. 달라고 해라. 귀엽다. 아빠한테 와봐.
맘몬이다.
토끼야, 토끼.
네?
아, 토끼야.
맘몬 아니야?
아, 뭐뭐 아니고 토끼야. 승민이가 해봐.
뜯어주면 안 돼?
어, 잘한다. 이야, 승민이 잘하네. 아유, 잘했어, 아기. 자는 거 봐. 우와.
빼는 거 이런 거.
승민이 이거 먹고 이따 고기 한번 먹어보자.
뭐 같아? 어느 걸 뭐.
폴짝, 폴짝, 폴짝.
어, 돌아간다.
우와, 잘 돌아간다.
우와.
우와.
와.
잘했어요.
다 먹었다.
이야, 잘했어. 우와. 안 먹은데?
아, 지지해, 승민아.
우와.
저기서 먹는 거야, 그냥.
어, 가자.
놀랄 텐데.
어. 우와, 승민이가 줬어?
여기 숟가락 얹어라. <laughs> 이 컵 이렇게 잡아줘야 돼, 은하니까. 어구, 잘 먹네.
우와.
어구, 어구, 어구,
승민아, 양이다, 양. 양 인사해.
안녕.
승민 아빠 손잡고 양, 양한테 와.
누가 열리는데?
아, 양 이쁘다.
아, 예. 옳지.
아, 양 잘.
이렇게만.
승민이 가서 양한테 인사하고 와. 아, <laughs> 승민이 양한테 인사했어?
안녕.
<laughs> 만삭의 몸으로도 이 경사를 올라오다니 대단하구만.
염소 보고 싶어서.
우리 콩자가 염소 보고 싶대?
어.
얘네 솔방울 먹는다? 승민 염소 안녕해. 염소 안녕.
염소 안녕하세요 해봐.
아이고, 신나셨어.
이거 아까 똑같은 나무야. 검정이 아. 빨강이 쪽으로.
야, 아빠 여기 꼭대기까지 우리 승민이 아빠가 안고 올라왔어.
어디, 어디야?
어, 아빠 너무 힘들어, 승민아.
어디야?
이거 여기 포토존 가는 길이래. 아빠한테 안 내려올 거야?
응.
아빠 힘들어. 승민 내려서 갈까? 걸어서 갈까? 승민 안 하죠?
안 나죠.
아빠 너무 힘들어. 하. 우와, 경치 죽인다. 우와, 승민아, 저기 강 보여? 여기?
물, 물, 불, 물 가다.
저기 물 보여. 어, 물 갈까?
응.
승민아, 저기 너무 멀어. 승민아, 저기 저기 뭐야 저거?
물 가다.
저거 소야, 소.
물, 물, 물 가다.
어머. 어.
물 가다.
<laughs> 첨벙첨벙. 발 이렇게 해요.
발장구.
으짜!
승민아, 이거. 옳지.
발차기, 옳지.
한 번 더. 한 번 더. 으쌰.